어, 시리즈에 대한 부분은 어, 말씀하신 대로 어, 형사, 마석도 형사를 중심으로 네, 계속, 어, 계속 다른 사건과 다른 빌런들, 또 어떨 때는 네, 지금은 말씀드릴 수가 없는데 예, 일 편, 일 편 시나리오가 나오기 전에 이미 여덟 편 정도의 어, 프랜차이즈를 생각을 했었고 그 여덟 편에 어, 제가 하고 싶은 이야기들을 다 정해놨었고요. 지금 하나하나 어, 해나가고 싶은데 너무 감사하게도 프랜차이즈 영화를 만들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어, 여러 가지 형태로 변형도 되고 네. 네, 지금 이거를 딱 뭐 이거 자체가 스포일러라 좀 말씀드리기가 좀 뭐한데 어쨌든 어, 다양한 시도를 할 것입니다. 근데 어쨌든 마석도 중심의 어, 액션물은 계속 유지를 할 것 같습니다. 네.
Yes, in terms of